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핀마이크 개봉기 며칠 전에 주문했었는데 지금까지 개봉 못하고 있다가 오늘 개봉기 영상 같이 찍으려고 모아놨습니다. 어? 볼펜도 하나 같이 날라왔네요. 처음 뜯는 거고요. 로데사 제품의 SMARTLAV 플러스, 스마트랩이라고도 하던데 SMARTLAV 플러스 제품 개봉기 핀마이크입니다. 스마트, 스마트폰으로 영상 촬영할 때 음질이 좀 떨어지거나 거리가 멀어지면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경우가 있어서 얼마나 차, 찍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 사봤어요. 개봉해보면 이렇게 작은 파우치가 하나 나옵니다. 손바닥 사이즈보다도 작죠? 파우치 안에 설명서. 설명서는 한글로도 나와 있네요. 한글 보이시나? 설명서는 접어두고, 마이크 제품, 방습제, 고정핀, 마이크 고정핀, 그리고 선 정리할 수 있는 찍찍이, 케이블 타이 찍찍이 같이 이렇게 해서 선 좀 너무 길거나 하면 묶을 수 있게 이렇게 구성품이 있고요. 이거는 경고 문구인데 목을 조-, 조르지 말라고 경고 문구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경고 뜯어내고, 어, 선 길이를 한번 볼까요? 선 길이를 다 펼쳤을 때 제 손을 다 펼친 오십 센티미터 좀 넘을 것 같고 한 칠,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절반이 이 정도?
지금 음질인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마이크를 다 세팅을 한 다음에 음질 비교 바로 꼽고 영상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이제 윈드클, windshield? 마이크에 windshield가 되어, 되어 있어서 조금 밖에서 야외 촬영할 때도 잡음이 좀 덜 들어가고 지직거리는 소리가 좀 덜하게 할 수 있다고 해요. 여기에 핀을 장착하려면 windshield를 빼내고 이렇게 여기 이 핀이 살짝만 제끼면 공간이 생겨서 딱 잡아지면 이제 움직이지 않게 되고요. Windshield 뒤쪽은 고무로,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끼워 넣을 때나 빼낼 때도 어느 정도 힘을 가해서 끼워 넣고 빼내야 되기 때문에 촬영 중에 이 windshield가 빠지거나 하는 일은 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크 핀을 고정시켜야 되는데요. 마이크 핀은 지금은 화면이 고정되어 있어서 좀 이따 고정시키는 걸로 하고, 뭐 선정리는 이렇게 어느 정도 잡아서 이걸로 선정리 해주면 되겠죠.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가 아이폰 텐, 아이폰 X라서 연결 단자가 필요해요. 아이폰 X 사면은 이거 기본으로 딸려 나오는데 제가 몰랐어요. 집에, <laughs> 집에서 아이폰 상자, 상자 보니까 그대로 박스에 그대로 있던데 하나 모르고 더 샀습니다. 이거를 이제 휴대폰에 꽂고요. 어, 여기다 먼저 꼽는 장면을 보여야겠다. 이렇게 꼽은 다음에 휴대폰에 꼽았을 때의 음질과 꼽기, 꼽기 전의 음질 같은 멘트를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카메라와 거리는 손을 다 뻗는, 뻗은 정도의 거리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손 뻗었으니까 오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 되고, 이 상태에서 발포전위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음질하고 지금 마이크를 꼽은 상태고요. 발포전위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도 이제 이, 조금 있다가 영상을 보면서 음질 차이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음질 차이는 확실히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핀은 옷깃, 옷깃, 옷깃 정도에다가 이렇게 꼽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옷깃을 꽂고 하면 한 얼굴과 거리는 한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안쪽으로 거리가 유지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로데사의 핀마이크 SMARTLAV 개봉기 영상, 지금은 이제 마이크를 꼽은 상태고요. 다시 마이크를 한번 살짝만 뽑고 마무리 멘트 해볼게요. 지금 마이크 연결이 해제된 상태입니다. 음질 차이가 나나요? 여기까지 로데사의 SMARTLAV 핀마이크.